오랜만에 식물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. 날씨가 좀 시원해진 것 같아서 주문을 했는데 오늘 포항은 삼십이 도입니다. 모종 파는 곳에서 네 개를 샀습니다. 와우, 액체 영양제까지 주셨네요. 감사합니다. 어, 간단하게 포장을 했는데도 식물이 아주 포장이 잘 되어 왔습니다. 요건 무늬 접란입니다. 이천오백 원 줬고요. 제가 한 대여섯 번 보내서 이번에 좀 잘 키워보려고 샀습니다. 올여름에 너무 더워서 세 개가 잘 크다가 가버렸습니다. 저는 이렇게 바람에 불 때 이렇게 하늘거리는 모습이 너무 좋아서 연두색이 너무 예뻐서 또 샀습니다. 이건 산세베리아 골드 하니인데 삼천백 원 줬습니다. 올여름에 보니까 이 산세베리아 이렇게 스투키 이 종류가 안 죽고 잘 컸어요. 그래서 샀습니다. 이거는 산세베리아 종류인데, 어, 납작하게 크고 동글동글하게 크는데 모양이 좀 예뻐요. 그래서 샀습니다. 어, 이건 필로덴드론 플로리다 뷰티라고 하는데 사천구백 원 줬습니다. 여기 새촉이 올라오고 있네요. 마저 뜯어봐야 되겠지만 뿌리가 새촉인지 잘 모르겠습니다. 사람들은 이 잎 모양이 토끼 귀 모양이라고 얘기하는데 저는 잘 모르겠어요. 어릴 때 토끼를 키웠는데 토끼 귀가 이렇게 생겼는지 모르지만 하여튼 필로덴드론 계열이 잘 큽니다. 공중뿌리도 있고, 어, 그래도 저는 잘 크는 게 좋습니다. 잘 못 키워서 그런 것 같아요. 어, 마지막으로 요거는 에피프레넘 피나텀이라고 하는데 이름이 참 어렵죠? 어, 몬스테라 종류입니다. 어떻게 보면 잎이 그 히메 몬스테라랑 비슷한 것 같은데 히메 몬스테라보다는 잎이 좀 길쭉하고 끝이 좀 뾰족한 게 모양이 다릅니다. 어, 몬스테라 계열이 잘 크고 뭐 잘못해도 과습이나 뭐 이렇게 좀 건조해도 죽지 않고 잘 크는 것 같아요. 이유가 공중뿌리인 것 같은데 저는 이제 잘 크는 것이 좋습니다. 저와 함께 오래 사는 식물이 좋아서 이렇게 네 개를 사봤습니다. 오늘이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일일입니다. 그런데 아직도 땀을 주룩주룩 흘릴 정도로 날씨가 덥습니다. 포항은 삼십이 도인데 이 내륙지방은 전국이 거의 삼십오 도, 사 도 그런 것 같습니다. 음, 다시 한번, 어, 식물을 키우면서 더 단조롭고 느리게 살아야겠다는 생각을 합니다. 어, 이렇게 총 네 종 만 사천오백 원 줬고요. 택배비는 삼천 원입니다. 경제도 어려운데 식물값이 정말, 어, 저렴하게 내려서 좋고요. 어, 어쨌거나 제가 키울 수 있다는 것이, 아, 키운다기보다는 저와 함께 이렇게 살아가는, 어, 식물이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합니다. 식물을 키우면서 제 자신을 많이 돌아봅니다. 건강한 시절 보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